안녕하세요, 베이비하품입니다. 오늘은 홈플러스를 지어볼 건데요. 대형마트는 이제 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고민을 조금 하다가 제가 어저께 한번 롯데마트에 갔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롯데마트에 가보고 아, 이거는 짓고 싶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갖고, 근데 홈플러스가 좀 더 건물이 이쁘더라고요, 롯데마트보다. 그래서 지었을 때, 완성했을 때 더 예쁜 거는 홈플러스일 것 같아서 홈플러스로 오늘은 지어보려고 합니다. 4층까지 한번 올려볼게요. 자, 4층까지 했고, 그 다음 주차장도 있잖아. 우리는 이제 주차장을 만들지는 않겠지만 그냥 그래도 느낌 살려서 주차장까지 이렇게 해볼게요. 근데 3층으로 해야겠다. 왜냐면은 홈플러스가 이제 특이한 게 지붕이 이런 식으로 있고, 여기에 이제 조금 높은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써가지고 요거를 살리기 위해서 3층짜리 건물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뼈대는 요런 느낌이고요. 그다음에 홈플러스 특징이 또 하나 있는데 뭐냐면 지붕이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아마 정사각형일 것 같아서 이거 한 칸만 이렇게 쭉 당기고, 짜잔, 진짜 이렇게 생긴 게 달려있거든요. 그 지붕은 조금 모던한 느낌? 요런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 저 지붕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 그냥 요거 제일 비슷해 보이는 걸로 해보고요. 일단 창문을 먼저 달아봅시다. 그리고 조금 층고를 높게 해가지고 건물이 높아 보이게. 여기가 맨 위에가 주차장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가 살짝 뚫려가지고 옥상이 보이게끔 돼 있어. 위험하니까 반벽으로 이렇게 채워볼게요. 그러면 이제 유리창 한번 달아볼게요. 유리창으로 먼저 구조물을 정리를 해야지 나중에 건축하기가 편해가지고 유리 먼저 달아보겠습니다. 유리는 약간 하늘 색깔 느낌이 나는, 파란색 느낌이 나는, 여기 이제 창문이 있고, 그리고 어닝이 있거든요. 사실 이거는 신전 떡볶이 어닝이거든요. <laughs> 제가 옛날에 만든 거. 근데 지금 일단은 미리 만들어 놓은 게 없어서 이걸로 하고 이따가 바꿔볼게요. 그리고 이 위에가 살짝 복잡하네요, 생각보다. 이게 어떻게 생겼냐면은, 그리고 이쪽이 다 또 유리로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보통 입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살짝 높여줘야 되겠어요. 왜냐면 입구가 거의 다 계단으로 있거든요. 이 창문이랑 비슷한 색깔의 문을 한번 달아보고 싶은데 마침 있네요. 여기를 이제 입구로 하고 이쪽도 입구인 거예요. 그다음 여기도 어닝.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갈 수 있도록 계단이 좀 필요하죠.
화단 이렇게 달았고, 그리고 쓰레기통이 항상 밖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여기다가 한번 쓰레기통까지 달아볼게요. 자, 그럼 벌써 느낌 나죠? 홈플러스. 그리고 여기 맨 위에가 주차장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주차를 하면은 차가 슝 떨어지겠죠? 위험하니까 울타리 달아보겠습니다. 지금 홈플러스 조감도를 여러 가지를 보고 있는데 다 비슷비슷한데 살짝씩 달라요. 그래서 어떤 걸 따라해야 될지 그냥 그때그때 좀 쉬워 보이는 거 따라 해볼게요. 여기 지금 보고 있는 데는 여기가 이런 쇠창살 같은 걸로 표현이 되어 있어가지고 저도 이렇게 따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대강 비슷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다른 조감도에서는 이쪽 부분에 나무를 심어놨더라고요. 근데 그게 되게 이뻐 보여서 저도 나무를 또 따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짜잔! 그 다음에 여기 창문 쪽을 조금만 더 꾸며주면은 주르르륵 주르륵 이렇게 기둥 같은 게 살짝 데코처럼 되어 있거든요. 양쪽에 이렇게 달아주고 여기랑 여기에도 달아보겠습니다. 그럼 좀 더 멋진 느낌이 나죠? 그 다음에 홈플러스 하면은 빼놓을 수가 없는 게 시계야. 한 번도 이 시계가 맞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요. 이 시계를 보려고 그 시도조차 한 적이 없었지만 아무튼 시계가 있습니다. 여기에 파란색 시계가 달려있는데요. 이게 제일 비슷한 것 같다. 그래서 얘를 와, 엄청 작네요. 엄청 키워가지고 이렇게 달아보면 아, 여기 홈플러스구나 하는 느낌이 이제 조금 오죠? 그리고 이 벽지로 조금 더 표현을 해주면은 느낌이 더 날 것 같은데 일단 이런 파란 색깔이 달려있어요. 자, 그럼 지금까지 중간 점검이고요. 우리 사람 들어가는 입구 만들었으니까 차 들어가는 주차장 입구까지 만들어 볼게요. 주차장 입구는 여기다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토대가 있어가지고 여기 이렇게 뚫으면 차 못 들어갈 텐데? 이를 어쩐담? 자, 여기 토대가 다를 때는요, 높은 토대, 낮은 토대 이걸 두 개 잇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요거 한 칸짜리를 만든 다음에 얘를 그냥 갖다 붙이면은 이렇게 이어지긴 해요. 근데 이렇게 주차장 만들면 될 것 같긴 한데 여기가 안 뚫려 있어갖고 그게 너무 아쉬운데 여기 뚫렸으면 좋겠는데? 아니면 그냥 까만 색깔로 칠할까요? 여기 약간 구멍 있는 것처럼? 이렇게? 아이고, 위에까지 다 되는구나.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여기를 어떻게 해야 주차장처럼 보이게 할 수 있을까? 이렇게 하면 주차장 같아요? <laughs> 그냥 그렇다고 칠까? 아, 너무 주차장 안 같단 말이죠, 저기가.
여기를 아무래도 대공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 토대를 없애려면은 이렇게는 안 돼. 여기를 다 없애고 아예 처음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부분만. 주차장 입구만. 자, 일단 여기 문제가 되는 토대 부분을 삭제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하고 삭제 한 다음에 이게 이 정도면은 멀리서 봤을 때 주차장처럼 보일까요? 그래도 주차장 <laughs> 같아 보이진 않는데? 큰일 났다. 아무리 봐도 주차장이 아니야 저거는. 아, 여러분 나 좋은 생각. 발상의 전환이 필요할 때예요. 오늘 마트 휴무일인 거야. 둘째 주, 넷째 주 일요일에 마트 쉬잖아요. 오늘 쉬는 날이라서 주차장이 닫은 거예요. 완벽하다. <laughs> 오늘은 마트가 여는 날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상태로 외부는 완성을 해볼 거고요. 이제 시스템 만들어가지고 간판이랑 그런 것만 만들어서 부착하면은 이제 진짜 끝날 것 같아요. 일단은 이 신전 떡볶이에서 빌려온 어닝 먼저 변경을 해보고요. 이제 홈플러스가 자기네들 거를 샀어. 원래는 신전 떡볶이 거를 빌렸는데 샀어요. 그 다음에 벽지 색도 조금 더 하얗게 바꿔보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이 부분 위에 이제 파란 색깔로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네, 뒷부분도. 자, 지금까지 완성된 모습이고요. 자, 그 다음에 홈플러스 입구에는 짠, 아이고, 크기가 좀 안 맞네. <laughs> 아이고, 크기가 너무 안 맞네. 아이. 그렇다. 이건 너무 작은데, 그죠? 이걸 그냥 두 개 붙일까, 이렇게? 이것도 안 되네. <laughs> 아, 웃기다. 그러면 이거에서 살짝 옆에가 잘리도록 할게요. 마치 벽에 보여서 이 빨간 테두리가 안 보이는 것처럼 그냥 이렇게 해보고요. 그 옆에도 그럼 안 맞겠지만 일단 붙여봅니다. 간판은 있어야 되니까. 자, 이렇게요. 생활에 플러스가 됩니다. 홈플러스. 그 다음에 우리 주차장 입구에도 한번 여기 이렇게 달아보고요. 여기는 딱 맞네. 짜잔, 홈플러스 고객 주차장. 그 다음에 액자도 조금 생뚱맞을 수 있으니까 이런 걸로 크기가 작아서 좀 깨질 것 같긴 한데 짜잔, 이렇게 한번 달아볼게요. 진짜 홈플러스 광고. 메가위크. 이 메가위크는 5월달이었대요. 아마 작년이지 않았을까 싶은데 그냥 달아봅니다. 자, 그럼 완성이 됐죠? 짜자자잔. 아! 제일 중요한 거 빼먹었네. 홈플러스 간판이 없다.